다른 국가나 국제기구와 같은 외부 행위자의 영향은 권위주의 체제 변화의 촉진제 혹은 제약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먼저 국제사회의 압력은 체제에 부담을 주어 개혁을 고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인권 문제에 대한 비난, 민주화 요구, 경제 제재 등을 들 수 있지요. 남아공 아파르트헤이트 체제에 대한 국제적 제재가 그 예시입니다. 민주주의 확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접 국가나 문화적으로 유사한 국가의 민주화 성공 사례는 자국 내 민주화 세력에게 영감을 주고 체제 엘리트에게 변화의 불가피성을 인식시키는 시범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동유럽 혁명의 연쇄 효과가 대표적입니다. 외부 지원 역시 체제 변화의 가능성과 경로에 영향을 미칩니다. 냉전시대 초강 대국들이 자신들의 세력권 내 국가의 권위주의 체제를 지원하거나 반대로 민주화 운동을 지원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초국적 행위자의 활동도 중요합니다. 국제 엔지오, 외부 언론, 인권 감시 단체 등의 활동은 권위주의 국가 내부 상황을 외부에 알리고 국제적 압력을 동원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미얀마 시민 불복종 운동에 대한 국제사회의 관심이 그 예시입니다. 이처럼 외부 환경은 권위주의 체제의 변화에 있어 조력자 또는 방해자의 역할을 합니다.